아, 진짜 피부과 망하는 거 아니야? 촬영을 했거든요. 영상에서도 확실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저번 주보다 얼굴이 훨씬 작아지셨는데요? 피부가 점점 좋아지는 거예요. 사용시간인데요. 3분이면 끝나요. 이것도 역대급 이벤트라고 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로즈픽스입니다. 여러분, 일상생활 하면서 수시로 건조함을 느끼시는 분들 계신가요? 또 환절기에 접어들면서 특히나 더 건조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는 30대 후반에 들어서면서 피부 고민 중 하나가 바로 속건조와 탄력이었어요. 그런 제가 최근에 속건조와 탄력 케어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꿀템을 발견했거든요. 연예인들이 많이 받는다는 물방울 리프팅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피부과에서 받는 물방울 리프팅을 홈케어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물방울 리프팅이 뭐지? 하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드릴게요. 물방울 리프팅은요, 연예인들이 촬영 전날에 많이 받는 관리이기도 한데요. 바로 LDM 관리예요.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는 히알루론산 함량을 증가 및 재분배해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관리인데요. 고자극 뷰티 기기를 활용했거나 피부과에서 울세라, 써마지 같은 고자극 시술 후에 재생 시술로도 많이 받는 관리이기도 한데요. 이 가격이요, 1회당 10만원에서 15만원 정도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물방울 리프팅을 홈케어로 할 수 있는 홈케어 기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없었던 신개념 홈케어 뷰티 디바이스 테라웨이브의 교차 초음파 기기예요. 배우 김사랑님이 모델로 있는 제품이고요. 고자극 기기나 고자극 피부 시술 후에 피부과에서 재생관리로 LDM 물방울 리프팅 받아보신 적 있으실까요? 그 LDM 물방울 리프팅과 유사한 효과를 볼 수 있는 홈케어 기기인데요. 처음에 얘를 사용하고 나서 아, 진짜 피부과 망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어요. 첫 사용감부터 이런 느낌을 받았다는 건 이제까지 사용해본 홈케어 기기와는 차원이 달랐기 때문이에요. 진짜 홈케어 끝판왕이라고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홈케어 기기를 사용하면서 제일 효과가 좋았던 건 바로 탄력 케어였어요. 한 번 사용만으로도요, 이 턱 라인이 싹 정리가 되는 거예요. 30대 후반이다 보니까 얼굴 전체적으로 피부 자체가 밑으로 처져 있었거든요. 그 얼굴 피부가요, 전체적으로 리프팅 되면서 얼굴이 작아 보이더라고요. 거짓말 조금 못해서 정말 실리프팅 받은 효과였어요. 반쪽만 했을 때도 차이가 확 나는 걸 보고 와, 이거 효과 대박이다. 사실 리프팅 되는 홈케어 기기들을 다양하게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제일 효과가 강했던 것 같아요. 기기를 사용하고 그날 바로 촬영을 했거든요. 영상에서도 확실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제가 이틀 뒤에 운동 레슨을 갔는데 선생님이 저를 보자마자 일주일 만에 간 거였거든요. 저번 주보다 얼굴이 훨씬 작아지셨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하더라고요. 저만 느낀 게 아니고 사람들이 딱 저를 봤을 때 탄력이 생기니까 얼굴이 확 작아진 게 다들 공감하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좋은 게요, 유지기간이 진짜 좋았어요. 보통 다른 홈케어 기기를 사용했을 때 이틀 정도만 지나도 돌아오거든요. 근데 요거는 유지기간이 꽤 길더라고요.
그래서 전 탄력 모드는 매일 하지 않고요. 얼굴 라인이 좀 무너졌다 생각하는 날에 얼굴 상태를 보고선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부가 얇지 않다면요, 데일리로 관리를 해주셔도 좋아요. 효과를 본 두 번째는 피부 보습과 여드름 개선이에요. 제가 제품 테스트를 많이 하다 보면은 피부가 뒤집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볼 쪽이랑 헤어라인 쪽에 좁쌀이랑 붉은기가 좀 심했었거든요. 그리고 피부결도 망가진 상태였어요. 테라웨이브 홈케어 기기를 이용해서 며칠 동안 꾸준히 사용을 해줬어요. 피부가 점점 좋아지는 거예요. 피부를 만졌을 때요, 결이 좋아진 게 느껴졌고요. 붉게 올라왔던 좁쌀들도 점차 가라앉더라고요. 이쪽 부위가 특히나 예민해서 뭐가 잘 올라오는데 이 기기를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피부 상태가 너무 좋아져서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뭐가 올라오는 게 진짜 많이 줄어들었어요. 세 번째 효과는요, 속건조 사라짐이에요. 30대 후반이 되면서 속건조가 너무 심해졌었거든요. 테라웨이브 홈케어 기기를 사용하면서요, 수분 충전이 되다 보니까 이 속건조도 사라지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건조함이 안 느껴지면서 나이를 거꾸로 먹는 느낌이 들었어요. 테라웨이브 홈케어 기기를 보면은 기기가 꽤 큰데? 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 피부과 LDM 기기는 엄청 큰 거 아시죠? 실제 LDM 리프팅 기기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 높은 전류 송신에 걸맞은 사이즈라고 해요. 무게감이 그렇게 무겁진 않아서요. 사용을 하면서도 불편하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국내 최초 LDM 기저의 듀얼 초음파 디바이스인데요. 3MHz와 10MHz 이 두 개의 고밀도 초음파를 교차시켜주는데, 먼저 3MHz는요, 진피에 작용해서 세포 자극을 통해 콜라겐 재생과 탄력에 최적화된 주파수예요. 10MHz는요, 표피에 작용해서 피부 재생에 최적화된 주파수예요. 여러 주파수를 동시에 주파할수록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겠죠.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요. 모드는요, 총 4가지 모드로 되어 있는데요. 이 오토 모드로 피부 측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요거 보이시죠? 요걸로 얼굴에 갖다 대고 리프팅 모드, 그리고 바로 이렇게 진행이 돼요. 측정 모드로 해서 사용을 해주셔도 되고 그날그날 하고 싶은 모드로 선택해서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잖아요. 이거를 누르면 높은 단계로 해서 할 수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했던 이 리프팅 모드는요, 1회 사용만으로도 탄력의 101.74%가 개선되는 임상 결과가 있고요. 저도 피부로 느꼈던 만큼 정말 효과가 너무나도 좋았던 관리예요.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워터 모드가 있어요. 이 워터 모드가 LDM 물방울 리프팅과 유사한 기능을 하는 관리로 피부의 수분 흡수력과 콜라겐, 엘라스틴을 재생하는 역할로 피부의 히알루론산 생성을 도와줘요. 1회 사용만으로도요, 겉보습이 241.15%가 개선되는 임상 결과가 있어요. 확실히 속건조가 빨리 개선되더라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피부가 건강해지는 느낌이 있어서 트러블 올라오는 일이 확실히 줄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톤업 모드, 피부톤 정리 및 미백 효과.
저는 이 톤업 모드도 한창 꽂혀서 사용을 많이 해줬는데요. 피부톤이 좀 얼룩덜룩해진 게 좀 맑아진 느낌이 있었어요. 이 스페셜 모드는 탄력 모드, 워터 모드, 톤업 모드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올인원 케어예요. 테라웨이브 홈케어 기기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사용 시간인데요. 3분이면 끝나요. 스페셜 모드는 세 가지 모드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관리라서 6분이고요. 사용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이 전용 젤을 얼굴 전체에 먼저 발라주신 후에요, 원하는 관리를 선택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기기를 사용할 때 얼굴에 열감이 느껴지는 것도 없고요. 얘가 통증도 없습니다. 염증성 여드름 피부, 또 민감성 피부인 분들도 저자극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기기예요. 다 하고 난 후에는요, 전용 젤을 닦아내서 물로 세안해주시면 돼요. 데일리 케어로 사용을 할 수 있지만요, 저는 제 피부 상태에 맞춰서 모드도 선택해서 해주고 기간도 이틀에 한 번 해줄 때도 있고 3일에 한 번 해줄 때도 있고 매일 사용을 해줄 때도 있고 제 피부 상태에 맞춰서 그렇게 해주고 있어요. 홈케어 기기를 사용하면서 같이 사용을 해주면 시너지 효과가 높은 화장품도 소개해드릴게요. 이 화장품들을 같이 사용을 해주면 피부과나 클리닉에서 관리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BNV, MPF, 앰플이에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EGF 그리고 스킨부스터 성분으로 알고 있는 엑소좀 두 가지를 기본으로 피부 재생에 필요한 26가지 필수 성장인자와 337가지의 복합 단백질이 포함된 성분을 10% 포함해서 피부 재생 효과를 극대화시켜주는 앰플이에요. 제형이 정말 가볍거든요. 피부에 흡수시켜주고 나면 피부결도 너무 부드러워지고 사용할수록요, 모공 tightening 효과도 있어요. 피부 탄력 개선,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에 좋은 앰플이에요. 바르고 났을 때도 굉장히 촉촉합니다. B&B의 MPF 마스크예요. 이 팩은요, 피부 재생을 위해 특별한 케어를 하고 싶을 때 해주면 좋은 마스크팩이에요. 아까 소개해드린 앰플 사용 후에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바이오 셀룰로스 시트지인데요. 밀착력이 진짜 좋고요. 답답한 느낌 없이 딱 붙이자마자 쿨링감과 수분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팩을 딱 하고 있으면은 이게 집이 아니고 에스테틱 샵이구나 라는 느낌을 받게 해주는 팩이고요.
피부에 에센스가 흡수가 돼서 끈적이는 거 없고 되게 촉촉하고 부드러워졌어요.
그리고 팩 사용 후에 얼굴이 정말 맑아져요. 피부결도 점점 좋아지더라고요. 히알루론산 효소 생성에도 좋은 팩이에요. 자, 이렇게 B&B 홈케어 화장품은 총 5가지로 되어 있고요. 피부 세포 및 조직 재생치료 전문 바이오 기업인 B&B 바이오랩에서 개발했다고 해요. 우리나라 800여 개의 유명 성형외과, 피부과 병원부터 베버리 힐즈 등 해외 유명 병원에서 사용하는 섬유화세포 스킨부스터를 화장품화한 브랜드라고 해요. 정말 믿을 만한 홈케어 세트죠. 피부과에서도 똑같이 말할 거예요. 물방울 리프팅은 꾸준히 받아야 효과가 좋다. 하지만 10만 원에서 15만 원 하는 이런 관리 비용을 일주일에 2번씩 받는 게 부담스러운 분들이라면 테라웨이브 홈케어 기기를 렌탈해서 하루에 1,500원 꼴로 관리해보세요. 1회 사용만으로도 강력한 효과인 만큼 사용해보시면 홈케어기기 인생템을 만나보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저처럼 속건조와 탄력 케어가 고민인 분들, 또 고자극 시술로 관리가 필요한 분들이라면 꼭 사용을 해보세요.
너무너무 강추드립니다. 이거는 무조건 체험해보면 바로 구매 각이다. 오늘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이것도 역대급 이벤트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테라웨이브 이 홈케어 기기를 선물로 준비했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 이벤트 참여도 많이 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만나요. 안녕!